만 거부하냐.
자, 보세요, 보세요, 보세요.
수업 왜 안 듣는지 모르겠어.
집중!
야야야야야야야!
네가 제일 시끄러워.
똥. 아니 그건 아닌 그건 아닌 것 같아.
다 보고 오셨죠?
뭐가요?
내가 그 이제 영상 안 보내준 거 빼고 나머지는 다 보고 왔지?
아 거의 못 봤어요. 아니 손목이 너무 아파요 지금.
넌 공부하지 마라 그냥.
넌 뭐야? 넌 안 하잖아 미친.
너 너도 안 하잖아.
에이 오늘 듣긴 들었어요. 많이 들었어요 진짜.
보세요, 해보세요.
예예예 예.
몇 차 방정식?
사 차 방정식.
고기차식.
고기차식.
고기차식이지.
치환 바로 들어가죠.
조심해야지. 어, 조심해야지. 뭐가 중요하겠어?
치환.
실근의 개수.
치환.
실근의 개수가 중요하겠지.
치환.
그래서 이거를 t로 치환을 했을 때
현서야, 발작하지 마.
x제곱을 t로 치환을 했을 때 아니
T T.
아니 근데
x제곱을 t로 치환했을 때 이 이 차 방정식이 양근을 갖습니까?
어?
음근을 갖습니까? 서로 다른 부호의 실근을 갖습니까? 라는 거를 물어봤을 때 얘가 두 양근을 가지면은 얘가 실근의 개수가 몇 개가 나와? 네 개로 나오지? 왜냐면은 x제곱이 양수, x제곱이 양수 나오니까. 그치? 얘가 중근이 나오면 어떻게 나옵니까?
두 개.
중근이 나오면은 두 개가 나오겠지. 겹치는 거 겹치는 거 두 개니까. 맞아요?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따져야 돼. 자, 문제 봐봐. 요거 인수분해하면은 일단은 이렇게 나오죠. t 마이너스 n에 t 플러스 n 플러스 일이 됩니다. 그래서 얘는 x의 제곱이 n이 되거나 또는 x의 제곱이 마이너스 n 빼기 일이 돼야 되는데 여기서 실수라고 부를 수 있는 애는 오로지 얘밖에 없어. 왜? 문제에서 n값에 대한 범위가 안 나와 있으면 뭐가 될지 모르는데 n이 자연수라고 나와 있거든?
음.
구 이하? 그럼 얘가 구 이하의 자연수니까 얘는 무조건 음수야. 무조건 음수야. 얘 영이 될 수 있습니까? 영이 안 돼. 영도 안 돼. 이거는. 얘도 영이 돼? 영도 안 돼. 그럼 얘는 일, 이, 삼, 구까지 다 되는 거고 얘도 마찬가지로 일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십까지 다 되는 거니까 항상 서로 다른 두 실근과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는 사 차 방정식이 되는 거겠지. 자, 그럼 기역부터 봅시다. P 루트 n이 영 됩니까? 뭐야 이거 x제곱이 n이잖아. 인수정리지. 그치? 왜?
음.
이게 x 마이너스 루트 n이라는 인수를 갖는다라는 뜻이 이거 중간고사 때 거 생각해봐 한번. 그치? 인수정리, 나머지 정리, 나머지 정리, 나머지 정리.
어. 어, 어이구 어이구.
그치? 루트 n 대입했을 때 영 됩니까? 영 될 수밖에 없지. 왜냐면은 x제곱이 n이니까 항상 근이 어떻게 나와?
안 배웠는데 모르겠다.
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n 두 가지의 근이 나오거든. 그럼 두 개 중에 하나 대입한 거니까 인수정리에 의해서 무조건 영이 될 수밖에 없겠죠. 여기 다 보고 있어. 여기 어딜 봐? 여길 봐. 여기 준영씨. 거길 왜 봐?
씨발, 야 새끼야.
조붕이?
아이코 깜짝아.
얘, 얘 프린트 보고 있었는데 왜, 왜 그러세요?
아, 그게 왜 이렇게 덥냐 여기?
에어컨 안 켰.
<laughs> 너 혼자 당했어 임마.
당연히 일 번은 맞는 얘기고. 자, 그 다음에 이 번 보세요.
아, 얘는 뜨거워.
실근의 개수가 두 개입니다.
진짜 존나
과열체야 얘.
두 개야?
불쌍하다. 가만히 있어도 억까 당하네.
음.
문제 조건 나와 있으니까.
체지방률이
그치? 이거는 항상 두 개야. 항상 두 개야.
이거 다 근육이야.
항상 두 개.
미안해, 거짓말이야.
그치?
지방이야.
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수업 때 한번 했던 거 있어.
이게 진짜 다 근육인데 이게.
복이차 방정식인 경우에는 우리가 근의 분리를 똑같이 적용했을 때 양근입니까? 음근입니까? 서로 다른 두 부호의 실근입니까? 라는 거에 따라서 실근의 개수가 각각 네 개, 두 개, 한 개로 갈린다고.
오빠는 설중하는 설중아? 설, 설 중학교.
물론 중근이 되는 케이스는 따로따로 생각하라고 그랬던 거 다들 기억하시죠?
설중.
따로 볼까?
뭐야?
죄송합니다.
그 다음에 삼 번!
진짜 역겨워.
삼 번.
브레이크 타임.
자, K가 정수랍니다.
브레이크 타임.
K가 정수야. 대입했을 때 영 되면 안 돼. 안 돼. 그럼 이 K가 정수니까 무조건 여기다가는 대입하면 안 되지?
네.
여기다 대입하면은 얘가 음수가 나오니까 얘가 절대로 n이 자연수라는 형태가 나왔을 때 여기다가 대입하면 얘는 무조건 양수가 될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여기서 물어보는 게 아니고 여기에 대입을 했을 때 k의 제곱이 n이 되면 안 된다는 뜻이겠지. 뭔지 알겠어?
모르겠어요.
K의 제곱이 n이 되면 안 된다고.
그럼 K는
그러니까 이게 k에 대입했을 때 영이 안 되는 거잖아.
아.
근데 실제로 k에 대입을 하는 게 어디에다가 대입을 하는 거야?
N.
x에다가 대입하는 거지. 그럼 대입할 수 있는 대상이 여기랑 여기 두 개 중에 하나잖아.
아.
그치? 그러면은 여기다가 k를 대입하고 여기다가 k를 대입했을 때 둘 다 영이 되면 안 되는 거니까 둘 다 같으면 안 되는 거지.
맞네, 맞네.
즉 대입했을 때 n이 되면 안 돼.
맞네, 맞네.
n이 되면 안 돼. 즉 여기서 이 n은 무슨 꼴은 제외시켜줘야 돼?
제곱.
음, 제곱수가 되면 안 돼.
제곱골.
일사구.
왜냐면 k가 정수라 그랬으니까 정수는 제곱해봤자 무조건 뭐가 나와? 영보다 큰 자연수로 나온다고. 근데 그게 자연수가 되면 안 된대. 누구? 일부터 구까지 자연수 중에서. 그럼 일부터 구까지 자연수 중에서 제곱수는 누구 있어?
일사구.
일 제곱, 이 제곱, 삼 제곱. 그럼 아홉 개 중에서 이거 세 개를 빼면 되겠네? 그치? 이거 세 개 빼면 되겠지? 그럼 그거의 모든 합을 구하랍니다. 개수 구하라 그러면 몇 개야? 여섯 개라고. 그 여섯 개가 어떻게 나오는 거야? 일 제곱을 뺀 나머지 삼. 그 다음에 이 제곱을 뺀 오, 육, 칠, 팔. 네?
이는
이 오다 빼먹었어. 그럼 이렇게. 이렇게 여섯 개가 나온다고요. 됐어요? 됐어? 요거 계산해주면 되겠네. 합하면 되겠네요. 다 합하면 얼마야? 삼십일 나와? 오케이. 삼 맞죠.
타임 브레이크.
브레이크 타임.
그러니까 제곱수가 안 되는 것만 추려주면 되는 거라고.
타임.
이게 내가 보기에는 그대로 안 낼 거야. 이거 모의고사 구치 문제거든. 모의고사 구치 문제.
아이고.
근데 내가 보기에는 이 문제를 그대로 안 낼 거고 여기에서 아마 다른 걸로 물어볼 거야.
중학교 때 이 정도면 몇 번 정도 문제예요?
이 정도면은 제가 보기에는 니네 학교 기준으로 해서 한 칠 번, 팔 번 정도.
아니 모의고사요.
아.
에?
모의고사요.
근데 앞에 열 개는
아, 모의고사요?
근데 영어
앞에 열 개는
삼 점짜리는 아니고요.
유학 갔다 와서.
아니 앞에 열 개가 쉬운데 너무 유학 갔다 왔어.
앞에 쉬운 거 한 십이 번 정도?
이게 이게 앞에 열 문제 그
아니요.
아니
그냥 사 점짜리.
콩콩
그냥 쉬운 사 점짜리.
어디 지역 갔다 왔어?
나 그 앞에 열 개 너무 쉬운 거 같아.
그냥 쉬운 사 점짜리.
근데 신선이가 이번에 계열서 했거든요?
저 그 보면 안 되는 거 진짜 개쉬운데 그냥
니네 학교 프린트 보니까 그냥 어려워요.
근데 난이도가 개지랄인 거예요.
공부 안 하는 새끼가 삼 점 받는다고 수학은.
아, 맞아요. 맞아요. 왜냐면 시험 범위도 많지도 않거든요.
맞아요, 맞아요.
네.
아, 그렇지.
이번에 다른 찍는 사람들한테 유리한 환기다.
한 문제만 더 할게요. 한 문제.
아.
아...
어, 이거는
어, 이거는 그냥 해.
브레이크 타임. 한 문제만 더 할게요.
쌤, 한 문제가 사 번인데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? 야, 이거 씨발 뭐야 이거.
영어 영어 섞었었는데 웃기냐고.
준영아.
웃겨.
왜 저래?
야, 좀 방금 고일 육모?
유월 교육청 기출문제입니다.
그럼 저걸 우리가 풀어 유월 달에?
네.
우리 유월 안 봤잖아.
아니 육모 안 보다고 우리는 구모 봐. 우리 끝났잖아.
난 어떻게 어, 어렵게
말을 못해.
알았어, 홍보마 진짜 재밌어. 왜 그래?
홍보가 왜 가만히 있어?
홍보마 왜 가만히 있어?
아니 이제 드디어 깨달았지. 아, 아 씨발 자기한테는 진짜 뭐라고 해도 말이 안 말이 안 되는 거야.
자, 집중 집중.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쉬었다 할게요.
어? 여기도 여자 있어.
아, 홍보마 에이 하지 마.
안 적어줄 거야. 나 이렇게
영화작은 누굴 보는 거야?
필기자들 저그 좀 거지 같은 얼굴이
그 M 여기 옆 건물 있죠? 봐봐.
제가 나중에 서울대 가서 선생님 아이패드 바꿔드릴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프로 프로 텐으로 바꿔드릴게요.
나, 나, 이거 나
아니 서울 사이버.
자, 보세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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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세요. 여기까지 하고 잠깐 쉬었다 할게요.
브레이크 타임.
여기까지.